예, 안녕하세요. 앞에 자비출판에 대해서 제가 한번 이 강의를 했지요. 오늘은 그 자비출판의 이제 그 못다한 이야기 중에 인쇄 부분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제가 47권의 내 스스로 돈을 들인 자비출판을 한 경험을 바탕으로 어떻게 인쇄를 하면은 그 경비가 적게 들고 이런 부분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자비는 한문은 이겁니다. 스스로 비용을 낸다. 본인이 인쇄 비용을 부담해서 하는 것이 자비 출판이라 합니다. 그러면 오늘 설명 순서는 흑백 인쇄를 할지 또는 투 칼라 인쇄를 할지, 그러니까 검정색하고 글자 부분에 청색을 한다든지 빨간색을 한다든지 이렇게 또 올 칼라를 한다든지, 그리고 책의 크기, 책의 가로 세로의 크기를 얼마로 할 건지, 얼마로 하는 것이 가장 이제 비용이 적게 들고 경제적인지, 그리고 또 인쇄 부수 몇 권을 찍어야 이제 뭐 수익이 많은지 이런 부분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흑백 칼라의 선택은 동일한 책을 가지고 이제 인쇄소에 견적 의뢰를 내면은 제일 쉽게 그 비교가 되겠죠. 동일한 책을 규격은 가로 세로 얼마인데 이 부수 권수는 뭐 몇 권을 하는데 흑백일 때는 견적을 내주세요. 올 칼라일 때 견적을 내주세요. 또는 투 칼라일 때의 견적을 내주세요 하면은 견적이 비교가 되겠죠. 근데 칼라가 이 비싼 이유는 이렇습니다. 이 판, 그러니까 흑백은 이 우리가 이제 필름 같으면 한 판이지만은 그 칼라는 이제 동일한 페이지에 이제 필름이 여러 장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CTP 출력이 판수가 많아집니다. 인쇄비도 조금 많겠지만 결국은 CTP 출력 여기에서 이 비용이 이제 흑백과 많은 차이가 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그 그 예전에 이제 필름으로 이제 카메라를 찍지 않습니까? 그럼 필름을 이렇게 해가지고 증명사진을 이렇게 했는데 한 장인데 한 장을 가지고 칼라 인쇄를 하지 않습니까? 그런데 책은 그렇게 되지 않고 이게 이제 네 장인가 그렇게 나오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가지고 뭐 검정색 인쇄 한번 하고 뭐 그 빨간색 인쇄하고 이렇게 이 필름이 이래 많이 그 CTP 출력이 그겁니다. 그러니까 이 원가가 많이 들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이제 책 규격이 그 가장 이 종이 손실이 적어야 이제 어차피 책을 찍으면서 이 원지를 A0가 이제 이 크기죠. 근데 이 A0 반턴 이 크기를 총 몇 장을 할 거냐, 이제 인쇄소에서 이 A0 종이를 몇 장을 해서 인쇄를 하거니 견적이 나오는 거죠. 근데 여기서도 아주 이제 그 저 책을 그 예를 들겠습니다. 저 책은 <clears throat> A4 크기입니다. A4 크기인데 요만큼 이렇게 절단하는 크기입니다. 그러니까 사실은 A4 크기로 하면 좋은데 그게 이제 취급하기가 번거로우니까 이렇게 절단을 했습니다. 그만큼 책의 폭이 넓지요. 우리가 일반 수험서들은 대부분 이렇게 여기 2cm입니다. 20mm입니다. 2cm 적은 요 크기로 합니다. 그러니까 이 길이는 같은데 폭은 제가 이렇게 A4의 크기로 넓게 했지요. 근데 저 책은 저는 이 장기간 하면서 이렇게 합니다. 그 인쇄소에서도 인쇄비를 적게 들게, 종이의 양을 적게 들게 하기 위해서 이 한 장에 대해서 그 저 책은 8페이지, 그러니까 양면이면 16페이지죠. 16페이지를 인쇄할 수 있으니까 이게 맞춰서 그러면 이렇게 됩니다. 그 제가 원하는 페이지가 800, 그러니까 656이죠. 제가 원하는 페이지가 656페이지면은 8을 딱 나누면은 656페이지로 아주 그 여분이 없을 정도죠. 만약에 이제 650페이지를 제가 책을 썼다면은 이제 81 곱하기 8이면은 648하고 또 이제 이 페이지가 남으니까 이 큰 한 페이지를 또 종이를 들어야 되죠. 그런 낭비가 있으니까 가능하면은 이 큰 종이를 이 남는 내용이 없게 이제 페이지를 계산하라 해서 항상 그래 맞춥니다. 그리고 만약에 이제 남는 이 종이가 있으면은 책의 제일 앞쪽하고 제일 뒤쪽에 이제 이 백지를 붙입니다. 그러면은 또 이제 폼도 나죠. 그런데 대부분의 책은 앞뒤에 그 인쇄되지 않은 페이지가 2페이지, 뒤에도 2페이지씩 붙어 있는데 저는 가능하면 붙이지 않습니다. 왜 그러냐면은 뭐 필요 없는 종이를 붙여 가지고 원가를 상승시킬 이유가 있나. 그리고 제본을 하는데도 빈 종이가 없어도 제본하는데 전혀 관계없다 해가지고 저 책은 이제 앞뒤 쪽에 이 빈 종이가 주로 없습니다. 이제 하는 수 없이 남으면은 앞뒤에 이제 한 페이지씩 붙이는 수가 있는데, 그러니까 이 책을 만들 때도 이 크기를 가로 세로 얼마를 할 거냐를 해가지고 이 841mm, 이 길이는 594mm를 해서 총 해보면은 그렇게 여분의 종이가 많이 남지 않게 이 책 규격을 정하는, 그러면 이 책을 그 원고를 써놓고도 이 편집을 하기 전에 그 이제 인쇄소에 한번 의뢰를 해야 됩니다. 책 규격이 얼마를 하는 것이 경제적이냐. 그러면 얼마를 하면서 그 몇 페이지 단위로 페이지, 그러니까 이 한 장에 그 내가 원하는 책의 규격이 몇 페이지 나오니까 몇 페이지 단위로 편집하는 것이 그 이 그 종이의 경제적으로 쓰느냐 이걸 의논을 해서 원고를 다 써놓고 이제 책을 이제 이 가로 세로를 설정하고 여백을 설정하고 여기 뭐 컨트롤 뭐 C, 컨트롤 V 뭐 퍼넣어버리면 되죠. 그러니까 원고를 써놔도 이제 책의 그 규격을 심사숙고해서 그 인쇄소의 의뢰를 물어보고, 또 이제 제가 이 유튜브 하는 요 내용을 841mm, 594mm가 종이 한 장이니까 여기에 이제 몇 페이지가 하면은 가장 이제 그 종이 손실이 적은지를 하는 것도 아주 중요합니다. 그리고 인쇄는 마스터 인쇄하고 옵셋 인쇄가 있는데, 마스터 인쇄는 경인쇄라 하면서 레이저 프린터로 인쇄된 원고를 직접 특수재질의 종이 인쇄판에 촬영하여 인쇄하는 인쇄법으로 인쇄 기술의 발전으로 최고 2도 인쇄, 2색 인쇄까지 가능한데, 소량 인쇄 시 아주 이제 가격이 저렴합니다. 그러니까 500부 이상이면은 이 마스터 인쇄를 하면 안 되고, 뭐 100부, 200부, 300부, 400부 이 정도면은 이 마스터 인쇄를 경인쇄를 하면 아주 저렴하게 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제가 시를 썼는데 내 시집을 썼는데 그 서점에 돌려가지고 팔리겠나? 뭐 가능성 없으니까 그냥 내 인생에 시집이라는 걸 하나 냈다. 그럼 기념으로 한 200권 찍어서 뭐 지인들한테도 갈라주고 가족 친척들한테도 갈라주겠다 하면은 뭐 견적 마스터 인쇄로 하면 100 내지 200만 원이면은 이렇게 시집을 하나 인쇄합니다. 우리 국가재난기준도 조그마한 포켓용 있죠. 그런 것도 뭐 한 300, 400권 하면은 한 200만 원 인쇄해요. 그런데 이제 이게 아니고 본격적으로 500권 이상 이렇게 한다면은 그게 이제 옵셋 인쇄를 합니다. 인쇄판과 고무 롤러를 사용해서 이렇게 하는데, 서점의 책은 거의 대부분 옵셋 인쇄입니다. 그러면 인쇄 부수를 몇 권을 해야 될 거냐, 이제 사례를 한번, 이건 하나의 사례입니다. 만약에 이제 책이 뭐 제 생각에는 이 우리가 수험서로서 만약에 한 400페이지의 투칼라다, 투칼라 정도다 그러면은 이 정도 이 견적이 나올 겁니다. 그러면 100권을 찍겠다. 100권을 찍겠다 하면은 총 인쇄비가 300만원 나온다. 여기는 지금 100권, 1000권, 만권, 10만 권이 동일한 책을 이제 비교를 하는 겁니다. 100권을 찍으면 이제 300만 원 오면 한 권당 원가가 3만 원이죠. 근데 정가는 2만 원 붙이고 이제 도매상과의 계약에서 60%를 출판사에 팔고 이래 지불해 주겠다, 12,000원 지불해 주겠다. 이렇게 이제 가정했을 때, 자, 100권을 다 팔았다면은 그 100권을 다 팔면은 120만 원이죠. 한 권이 12,000원이니까, 그죠? 60%를 도매상이 판매액을 주니까. 근데 원가는 300만 원 들었죠. 그러면 180만 원 손실이 나옵니다. 100권을 다 팔았을 때도. 근데 이제 동일한 책을 1000권을 찍었다. 그러면 이제 500만 원이 인쇄비가 든다면은 권당 가격은 5,000원이죠. 그러면 1000권을 다 팔았다면은 한 권에 12,000원이니까 1200만 원에서 원가인 500만 원을 빼면은 700만 원의 수익이 남은 거죠. 그리고 자, 동일한 책을 10,000권을 찍었다. 그러면 인쇄비가 3천만 원이 든다면은 권당 3,000원이 들겠죠. 그러면 수익은 10,000권을 다 팔았다면은 한 권당 12,000원이니까 1억 2천만 원이 판매액이 들어왔죠. 그래서 이 원가 인쇄비 3천만 원을 빼면은 9천만 원이 남지요. 그리고 이 동일한 책을 10만 권을 찍었다. 그러면 인쇄비는 2억 5천만 원이고 한 권당 가격은 2,500원이다. 그래도 여기도 이제 권당 12,000원을 이제 출판사에서 도매상이 준다 가정하면은 10만 권을 다 팔았다면은 12억이 되죠. 12억에서 이 인쇄비 2억 5천을 빼면은 9억 5천만 원 남죠. 실제 이렇게 됩니다. 10만 권 팔았다. 뭐 20만 권 팔았다 하면은 우리 그냥 평범한 우리 이 평민들 입장에서는 한 20억 남았다, 20만 원 팔았다, 20억 정도면은 뭐 그냥 평생 노후생활 할 수 있죠. 그러니까 그런데 문제는 이렇게 판다는 게 불가능한 일이죠. 그러면 특히 이제 기술서적은, 저 같은 이제 기술서적은 1000권을 인쇄해 가지고 이런 이제 자비 출판사나 또는 그 원고를 받아서 출판사에서 인쇄하는 출판사나 이렇게 1000권 정도 팔면은 출판사 입장에서는 원가가 회수됐다. 또 자비 출판이면은 뭐 좀 이제 용돈 좀 한 500만 원 벌었다, 이런 수준입니다. 그런데 자비 출판이면은 500권 정도 찍어가지고 다 팔면은 인쇄비가 이제 회수될 수준 됩니다. 그것도 이제 정가가 얼마냐의 문제겠죠. 그리고 인쇄 페이지 수라든지, 그러니까 이건 하나의 비교입니다. 그러니까 권수가 많으면 많을수록 기하급수적으로 그 수익은 많아지죠. 그런데 문제는 여기에 이제 현혹되면 안 되겠죠. 왜 그러냐면은, 자, 내가 돈을 많이 벌기 위해서 10,000권을 1000권도 팔리지 않을 책을 10,000권을 찍었다. 3천만 원을 들였는데 1000권을 팔았으면은 완전히 그 3천만 원에서 한 2,500만 원 손실이 발생하겠죠. 큰일 나겠죠. 그러니까 무리하게. 그리고 또 이런 경우도 있습니다. 1000권을 찍었는데 금방 다 팔려버리고 또 인쇄한다면은 인쇄비 권당 또 15,000원 되겠죠. 만약에 2,000권 팔릴 줄 알고 2,000권을 1,000권 찍을 것을 2,000권을 찍었다면은 한 원가가 4,000원으로 다운되겠죠. 그러면 이 1,000원에 대해서 2,000권이면 돈이 얼마입니까? 그죠? 그러니까 이게 이제 권수를 예측한다는 게 아주 중요합니다. 제가 한 50권 정도의 책을 찍고 횟수를 한 14회 정도 인쇄를 하면서 또 4권의 책도 또 이제 재고가 각각 다르게 남지요. 이 재고에 대해서 매번 고민이 됩니다. 어떤 책은 많이 남아가지고 버려야 되고. 자, 그러면 이제 지금 현재 2월 18일 날 지금 녹화하는 이 현재 지금 인터넷에 교보문고에 들어가 봤습니다. 저 책이 현재 팔리고 있는 소방시설의 1권책이 교보문고의 홈페이지에 매장 재고 위치 여기에 이제 클릭을 하면은 이 창이 뜹니다. 그러면 저 책이 광화문에 한 권, 강남에 한 권, 이렇게 교보문고가 이렇게 지점이 많습니다. 자, 여기 어디입니까? 송도, 아주 세종도 세 권이나 있네요. 세종교보문고에도 세종이고 이렇게 있고. 근데 이 정도면은 지금 기술서적이 많이 진열되어 있는 편입니다. 보면은 다른 서점, 소방책을 다른 식으로 검색해 보면은 저는 한 30권 되는데 한 5권 진열해 있다든지 전체에 10권 진열해 있는 것이 그리 많지 않습니다. 그런데 자, 좀 전에 10만 부, 50만 부 판매하고 있는 책을 내가 방금 검색을 해봤습니다. 책 제목도 이또 다 숨겼습니다. 이게 아주 이제 정치를 하시다가 이제 저는 작가로 하시는 책을 많이 쓰시는 그 유명한 분입니다. 아니, 현재 오늘 날짜에도 이 책이 대박을 내고 있습니다. 광화문에 604권인가 있죠. 책을 재놓고 있습니다. 얼마나 책이 많이 나가는지. 30몇 권, 60몇 권, 아니, 이게 말입니다. 한 서점에 몇십 권을 두고 있다 하는 거는 엄청나게 지금 고객이 이 책을 찾고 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미리 준비하고 있는 거죠. 이 정도면은 10만 부 파는 거는 장난입니다. 진짜 어마어마하게 팔리는 그걸 제가 캡처해서 실었죠. 자, 그러면 내가 책을 자비 출판이든지 또는 출판사에 의뢰를 해서 내 돈을 들이지 않고 출판사에 내 책을 찍었다. 그러면 이제 500권을 찍었다, 2000권을 찍었다. 문제는 이제 그 총판을 통해서 이제 서점에 진열되지 않습니까? 그러면 출판사나 이 저자는 서점에 장기간 진열해서 계속 팔리기를 원하죠. 그런데 시장은 냉정합니다. 서점에서는 공간이 한정되어 있죠. 우리나라에서 서점 규모가 제일 큰 것이 광화문의 교보문고죠. 교보문고에 가도 하루에 출간되는 책이 몇천 권인데 그 몇천 권의 10분의 1도 그 공간을 비집고 진열 못합니다. 그러면 이제 그 총판을 통해서 겨우겨우 진열했다. 여기서 말입니다. 그 빠르면 2개월, 늦어도 저 지점에는 6개월 정도 팔리지 않는다. 바로 총판으로 보내버립니다. 총판에서는 하는 수 없이 또 출판사로 책을 보냅니다. 이 책은 지금 팔리지 않는다. 출판사에 책을 보내준다. 그럼 출판사에서 와서는 이 분리수거로 책을 이제 처리해야 되죠. 그러면 2,000권을 찍었는데 100권이 팔리고 1,900권이 남았다. 이게 이제 오는 과정의 경비도 문제지만은 인쇄비가 고스란히 이렇게 고스란히 이 부담이 되는 거죠. 500만 원 들었다, 3천만 원 들었다. 그러니까 책을 빨리 매진돼 가지고 두 번 찍어 가지고 원가가 많이 발생하는 것도 문제지만은 무리하게 많이 찍어 가지고 책이 남아 가지고 고스란히 이렇게 손실이 발생하는 것은 더더욱 문제가 됩니다. 그러니까 책을 인쇄할 때 몇 권을 인쇄할지를 예측, 판매 예측이 자비 출판이나 그 출판사, 전문 출판사의 이게 이제 출판사가 책을 이 부수를 예측하는 것은 출판사가 흥하고 망하는 바로 바로메터가 되는 거죠. 그러니까 이 이제 내가 한 50권을 15년 동안 한 14번에 걸쳐서 한 50권을 찍어 봤으니까 재고 처리도 50권을 재고 처리를 해보고 했으니까 경험이 있는 거죠. 그러니까 참고를 해서 그렇게 그 책을 출판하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이것으로서 설명을 마치겠습니다. 고맙습니다.